두 달 차가 됐는데 저는 아직도 일을 하면서도 보정 속옷이랑 그 다음에 윗밴드를 착용하고 있고요. 자기 전에도 꼭 보정 속옷이랑 윗밴드는 모양이 흐트러지지 않게끔, 보형물이 위로 올라오지 않게끔 잘 착용하고 있습니다. 처음에는 이제 붕대를 감고 있고 또 윗밴드를 하고 있어서 제 가슴을 잘 보지 못했는데 이제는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고 가슴의 모양도 좀 자연스러워지고 있어서 확실히 이전과는 다르게 옷태가 많이 달라진 게 가장 큰 변화인 것 같습니다. 저는, 저는 처음에 어머니 몰래 수술을 했었는데 수술을 하고 나서 어머님께 사실대로 말을 했어요. <laughs> 어머니가 처음에는 많이 놀라셨고 너무 큰 거 아닌가 싶은 마음을 많이 걱정을 하셨는데 요즘은 제 가슴을 보면서 대체 어디서 한 거냐고 많이 물어보시고 또 친구들도 제 속옷을 입고 그냥 찍은 사진이라든지 이렇게 좀 가슴이 드러나는 이런 옷을 입었을 때 보고는 가슴 어디서 했는지 많이 물어보고 정말 많이 부러워하고 있습니다. 아직까지는 가슴을 제가 드러내지 못하고 다녔는데 이제 정말 한여름이 다가오면은 비키니를 입고 예쁜 호텔 수영장에 가서 인생사진을 찍고 싶습니다.